네, 안녕하세요. 이웃집오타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간단하게 자막에 RGB 컬러를 이용해서 마치 카메라가 탁 흔들렸을 때 이 자막도 같이 색상별로 이 RGB 색상이 흔들리는 그런 효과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는 방법 간단하고요. 응용하시면 여러가지 스타일의 자막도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시퀀스 하나 만들어 주시도록 하시고요. 전 사전 설정된 거 하나 활용하겠습니다. 그리고 자막이니까 legacy title을 이용하도록 할게요. 자, legacy title 만들어 놓으시도록 하시고요. 내용을 뭐라고 쓸까요? RGB, 아이고. 자, 다시요. 글꼴을 좀 바꿀까요? 좀 굵직굵직한 게 낫겠죠? 뭔 소리, 이걸로 하겠습니다. 자, RGB, 아이고, 한글로 나왔네요. RGB 텍스트. 자, 요렇게 임의대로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그대로 좀 사이즈도 조금 키울까요? 눈에 좀 띄게. 요렇게. 너무 큰가요? 네, 그냥 적당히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놓고요. 그 다음 타임라인에 drag and drop 놓으시고요. 자, 비디오 트랙 1번에 지금 현재 여기 지금 내려놓게 됐습니다. 자, 여기다가 한 가지 효과만 적용하시면 돼요. 아주 간단합니다. 자, 효과 중에 RGB 검색을 해보시면요, 그 색상 균형이라고 있습니다. 색상 균형, 컬러 밸런스가 되겠죠. 클릭하신 다음에 drag and drop 놓고요. 그럼 효과 컨트롤 창에, 아이고, 적용이 안 됐나요? 네, 이렇게 색상 균형 컬러 밸런스 RGB라고 되어 있는 효과가 적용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 이 효과 저희가 지난 시간에 공부를 한번 했었죠. 각각의 색상 RGB, red, green, blue 요 세 가지 색상이 지금 이렇게 나눠지게 돼 있다. 그래서 각각의 톤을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다라고 그때 설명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걸로 간단하게 저희가 그 RGB burst라고 해야 될까요? 예, 색상이 이제 왜곡되는 그런 효과를 한번 만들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똑같습니다. 자, 여기서 Alt키를 누른 상태로 위에 올려버리시면 복사되는 거 기억하고 계시죠? 자, 그대로 또 이렇게 복사를 합니다. 세 개를 복사를 해놨죠. 왜냐? 자, RGB 색상 세 가지 색상이기 때문에 각각의 트랙에 맞게 색상을 전부 다 구분시켜 준 다음에 그 부분 색상으로 나눠진 것들을 저희가 왜곡을 시키면 똑같이 이 RGB 텍스트라는 자막 자체가 색상별로 이렇게 흔들리는 듯한 그런 효과를 만들 수가 있겠죠. 응용하기 나름이라는 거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트랙부터 쭈루룩 각각의 이 색상을 남겨놓고 혹은 살려놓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강 RGB니까 차근차근 순서대로 할게요. 여기를 100으로 놓고요. 그 다음 나머지 톤은 0 놓게 되면은 빨간색만 남겠죠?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 트랙은 빨간색이 아니라 두 번째 색상 그린 색상 남겨놓고 다른 색상들은 전부 다 제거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마지막 트랙 또 마찬가지로 전부 다 없애고 파란색만 남겨뒀습니다. 자, 이렇게 했더니 제일 위에 있는 트랙인 붉은색 계통 요것만 지금 살아남았죠? 왜냐? 제일 위에 트랙에 올라와 있는 이제 클립 자체가 저희 눈에 먼저 보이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걸 다시 겹쳐 보이게 하기 위해서는 블렌드 모드, 혼합 모드에서 스크린으로 바꿔줄 필요가 있어요. 화면이죠. 바꿔주시도록 하시고요. 그러면 이제 차근차근 겹쳐서 지금 보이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다 겹쳐졌기 때문에 현재 색상들 RGB 색상이 다 합쳐져서 흰색이 됐죠. 자, 이 상태에서 각각 트랙에 제일 위에 트랙을 조금만 저희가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위치를 수정해 주면은 요게 살짝 흔들리는 듯한 그런 효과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간단합니다. 이것도 자, 한 이쯤에서 바꿔보도록 할게요. 키프레임만 간단하게 찍어주면은 손쉽게 만들 수 있는 효과입니다. 자, 여기서 하나 키프레임 찍어주시고요. 하나, 둘, 아이고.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아, 이게 조금 확대를 시켜놓고 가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4프레임 정도 옮겼거든요. 4프레임. 여기서 한 번 더 찍어주세요. 찍어주시고요. 여기서 한 이쯤 처음 구간에서 살짝 왼쪽으로 좀 바꿔볼까요? 그러면 마치 화면 자체가 흔들리는 듯한 요런 느낌이 좀 나죠. 그 느낌이. 그 다음 이쪽 가서 다시 제자리 가고요. 다시 이쪽 가서 오른쪽으로 살짝 흔들어 볼까요? 조금 이렇게 바꿔주고요. 그러면 아주 간단하게 뭐라 해야 될까요? 이 RGB 색상별로 흔들리는 듯한 느낌이 이렇게 부드럽게 표현이 됩니다. 간단하죠? 어렵지 않습니다. 이것도 어렵지 않은 거니까요. 똑같이 따라해 보시도록 하시고요. 자, 그리고 한 가지 또 좀 추가적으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자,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자, 여기서 저희가 지금 이 위치만 저희가 수정을 했지만 위치뿐만이 아니라 이 스케일 조정, 이 비율 조정과 회전을 활용하셔도 조금 더 다른 느낌의 흔들리는 느낌을 살릴 수가 있어요. 저희가 지금 위치로 하게 되면은 가로, 세로, 그러니까 상하 좌우로만 흔들리는 듯한 효과를 줄 수가 있겠지만은 비율 조정을 하게 되면은 zoom in, zoom out처럼 그런 느낌을 또 쥐어줄 수가 있거든요. 요것도 똑같습니다. 이것도 딱 그대로 클릭하시고요.
하나, 둘, 셋, 넷. 요 프레임에서 다시 하나 찍어주시고요. 요 안, 요 이 프레임, 첫 프레임과 마지막 네 번째 프레임 요 사이에다가 넣어주시면 구간에 넣어주시기만 해도 아주 간단하게 효과를 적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약간 이렇게 키운다든가, 여기서는 또 제자리로 와야겠죠? 여기로 갔다가 여기서는 또 조금 줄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느낌이 조금 더 살죠. 그죠? 여기서 또 로테이션, 회전도 똑같습니다. 회전도 찔러주고요. 하나, 둘, 셋, 넷. 각각의 구간에 맞춰가지고 해주시는 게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이 나실 거예요. 또 찍어주시고요. 처음 가서 한 5도 흔들어 볼까요? 5도 회전. 그 다음 여기서는 제자리로 갔다가 여기서는 마이너스 5도 거꾸로. 이렇게 하게 되면 아주 간단하게 이 화면 자체가 흔들려서 RGB 톤 색상들이 흔들리는 듯한 느낌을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죠? 편리하죠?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죠. 한 5프레임 정도 해도 되겠네요. 그죠? 5프레임 정도 구간으로 맞춰놓고 흔들어도 조금 더 부드러울 것 같네요. 느낌상. 이런 식으로 아주 간단하게 흔드는 RGB 톤 자체로 흔드는 듯한 느낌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자, 지금 제가 효과를 이 컬러 밸런스 RGB를 효과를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었지만 사실은 요거를 또 조금 더 응용을 한다면은 어떤 효과를 만들 수 있을까요? 텍스트나 혹은 이미지 자체도 사이즈가 커진다든가 위아래로 흔들리는 듯한 느낌을 이 키프레임을 활용해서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도 있겠죠. 이렇게 계속 응용력을 키워가시면은 조금 더 편집하시는데 좀 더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 시간 아주 간단하게 컬러 밸런스를 활용을 해서 RGB가 흔들리는 듯한 효과 간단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